skz의 개와 고양이, 스테이가 사랑하는 그리고 저의 동거인들 김승민과 용복입니다.
뭐?
들어오세요. 5초 드립니다.
와, 개와 고양이라고요?
5. 진짜 이렇게 써있어요.
잠깐만.
개와 고양이?
아, 사람 못 믿네 이거.
네.
오늘도.
아, 반갑습니다.
아, MC님 여기 취직하신 건가요?
예.
네. 새로운 직장이 생기셨네요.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이어 그런지 이렇게 풀떼기랑 이쁜 빨간 색깔 입고 오셨네요.
아,
아,
아, 옷은 이쁜데.
네. 아, 옷이라도 이뻐야죠.
예, 옷은 확실히 이뻐요. 예.
옷이라도 이뻐야 되니까. 근데 할 때마다 이제 망해가지고. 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네.
네.
봤습니다.
네네.
그거 끝나고 이제 국밥 드시고 오셨다고.
그거 제가 <laughs> 어디서도 공개하지 않은.
봐.
아, 국밥 그냥 배고파가지고 국밥 먹고 왔다고 하길래, 예.
네, 맞아요. 네.
뭐 하고 왔는데 했더니 이제 댕냥스쿨 그걸 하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너 뭐 승민이도 창비 형 좋아하잖아요.
네, 승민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모든 멤버를 좀 편하게 대하잖아요.
아, 네네네네.
아니, 승민 씨가 영어를 좀 잘하잖아요.
그냥 봤을 때.
제가 들은 단어들 몇 개가 있긴 하거든요.
영어로 대화 많이 하죠. <laughs> 나 영어 downgrade 됐어.
열심히. <laughs> 뭐 그냥 볼 때마다 제가 장난치고 싶어요.
I like to spend time with you.
괜찮아. 숙소에서 그렇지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 되게 부끄러워요 지금 여기 많은 사람들이 계시네. 지금 영어로.
자신 있게 해야죠, 승민아.
네.
오랜만에.
그리고 이제 음식 같은 것도 자주 드시나 봐요.
Sometimes.
Sometimes 가끔.
자, 이제 한국어로 하셔도 돼요, 이제.
Yes.
예. 얘는 뭐 김치찌개, 부대찌개 먹는 거 많이 봤고 앞으로 많이 화이팅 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laughs>
김승민 씨 생일이 언제죠?
9월 22일입니다. 리노 형, 우리 노래 들어주는 거 맞지?
갈 거야.
Yeah. Oh. 고요한 밤 오늘따라 멈추고 싶은 시간, 아무도 모를 단둘만의 공간. Ay, under the stars, yeah. 24 to 25, babe, just stay with me.